휴! 자, 백십이 쪽에 사 번 볼게요.
데이터 때문에.
백십이 쪽.
다 했는데 나머지 다 모르는 거라.
이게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요?
저 백십삼 쪽에 몇 번인데?
선생님, 저
백십삼 쪽에 칠 번.
백십, 백십이 쪽이야.
혹시 백십팔 쪽에 십오 번 추가해도 될까요?
백십팔 쪽에 십오 번.
백십 쪽에 십. 아.
어, 그거 나도 질문인데. 오일레가.
아, 근데 저기 A급도 해야 되는데.
뭐야?
A급
아, A급.
아, A급.
백십이 쪽에 사 번.
A급 하겠구나.
빨리빨리 해보자. 자, 태윤이네 가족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네, 태율이네 가족이요? 어, 태율이네 가족. 아, 태훈이네 가족.
그거보다 더
태훈이잖아.
빨리 해볼게요.
있어요, 저.
태윤이네 가족 세 명과 유진의 가족 네 명을 일렬로 세울 때 태윤이네 가족이 모두 이웃한다 라고 했죠?
네.
자, 태윤이네 가족을 T라고 표현할게. 티 일, 티 이, 티 삼 이렇게 세 명이 이웃해서 다닌다 이 얘기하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유진의 가족은 Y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 거야. 총 일곱 명이죠. 그럼 전체적으로 몇 덩어리야?
둘, 셋. 아, 다섯 덩어리.
총 다섯 덩어리지 일단은.
네.
이 다섯 덩어리를 일렬로 세워야 되니까 일단 뭐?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그런데 이 덩어리 안에서 일렬 배열하는 경우가 있잖아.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면 되잖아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맞아요.
됐어?
이겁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백십삼 쪽에 칠 번.
저요.
두 손을 이용한 가위바위보라고 했는데 일단 A가 이길 확률이니까 일단 가위를 내고 보를 내든가 주먹을 내고 가위를 내면 되잖아요.
저요.
맞지? 자, 그러면 가위를 내는 거 확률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이분의, 아, 삼분의, 아, 이분의 일이구나.
주먹 내는 거.
이분의 일.
아, 보장이지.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리고 A가 주먹을 내고 B가 가위를 내는 거.
네.
이렇게 확률이 있죠?
네.
이 두 개의 확률을 어떻게 해주면 돼?
더해요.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어, 이거요.
네.
정답이에요.
와, 정말 대단하다.
네. 다음.
이, 이, 진짜 이거예요? 이거요?
다음 백십사. 백십사에 십이, 십삼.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기회로에 세 개의 스위치 A, B, C가 연결되어 있다.
와.
각 스위치가 닫힐 확률이 삼분의 일일 때 전구에 불이 들어올 확률이라고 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일단 A는 무조건 닫혀야 되는 거지?
음.
그죠? A가 닫히고 동그라미라고 할게. A 동그라미, B가 동그라미, C는 안 눌려져도 불은 켜지지? 거기 보면은.
네.
그리고 마찬가지 A는 눌리고 B 안 눌리고 C가 눌려도 불은 켜지죠?
네.
맞아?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 모든 걸 다 누르는 경우도 다 눌리, 그러니까 불이 켜지잖아, 어쨌거나.
네.
A 키고 B도 키고 C도 누르고 이렇게. 이 세 가지 확률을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 그러면?
네.
넘어갈게요. 다음 십삼 번. 백십사 쪽입니다. A 두 부분으로 나뉜 도형이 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곱이 짝수면 A 부분, 홀수면 B 부분을 색칠한다고 했을 때 서로 다른 두 개를 동시에 던진다. 음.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세 번 만에 도형을 모두 색칠할 확률이라고 했네요. 세 번 만에. 그러면은 앞에 두 번은 같은 게 나와야 되고 마지막에서 다른 게 나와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짝수, 짝수, 홀수 나오거나 홀수, 홀수, 짝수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세 번 만에 딱 끝내야 되는 거니까. 됐어요?
선생님, 십이 번에 X가 닫히는 거예요?
예. 안 열리는 거, 그러니까 열려 있는 거, 안 누른 거 그러니까.
아,
얘 누르고 얘 누르고 얘 안 누르면 되잖아. 예를 들어서 이거 첫 번째 건 어떻게 돼? 그렇게 되면은 A 눌렀지?
삼분의 일?
A 닫히는 게 누른다는 거야 지금. 닫힌다는 게. 그러면 삼분의 일, 여기도 삼분의 일, 얘는 안 누르잖아.
삼분의 일.
그러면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돼야지.
아! 근데 왜 닫히는 게 누르는 거예요?
반대로 했어.
예?
왜 닫히는 게 누르는 거예요?
닫힌다는 게 이게 이, 이,
닫혀야지 그 전기가 그쪽으로 지나가지.
이렇게 이렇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 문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다, 닫히면 그 직선이 되는 거니까.
문이 열려 있다.
아.
근데 이걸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되잖아. 문이 닫혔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네. 네.
어, 그래서 닫힌다고 생각하는 거야.
잉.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겠지? 지우야?
네.
응. 십삼 번. 자, 그래서 뭐라고요? 짝, 짝,
짝짝.
홀.
헐.
요렇게 하거나,
짝후짝.
어휴, 홀, 홀, 짝, 짝 이거나 로 나오면 되는 거잖아.
네.
그쵸? 세 번, 딱 세 번째 때 끝내야 되는 거니까. 맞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곱이 짝수라고 했으니까 곱이 짝수가 되려면은 어떻게 하면 돼? 둘 중에 하나만 짝수거나 둘 다 짝수면 되는 거죠.
네.
그치? 하, 그러면은 짝수 나오는 거 한번 살펴봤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 자, 곱이 나오는 거 한번 살펴봤을 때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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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홀, 홀, 아, 짝,
짝. 홀. 홀. 홀.
짝 이렇게 돼 있지. 어?
음.
예.
그러면은 무조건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는 곱이 짝이 나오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홀.
홀이 나오지.
네.
그럼 얘를 구해서 일에서 빼면 나머지가 짝이겠지.
네.
확률이. 맞아?
네.
그러면은 주사위가 홀수 나오는 경우는 몇 분의 몇이에요?
삼분의, 아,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은 홀수가 나오는 확률이 되는 거야.
사분의 일.
그럼 짝수가 나오는 확률은 사분의 삼이 되겠죠.
아.
일에서 사분의 일을 빼니까.
네.
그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더하면 되겠죠. 확률을.
네.
할 수 있겠어?
네.
다음 백십육 쪽에 백십육 쪽에
선생님, 저 백십육 쪽에 삼 번 질문 추가할게요.
삼 번.
아, 그럼 이거구나. 선생님, 저 이거 다시 백십 쪽에 있었어요.
선생님, 이거 중지해요?
어?
중지해요, 이거?
아이고. 예, 이거 다 한 사람들은 제출하고 A급 풀고 계세요.